기름 튀고 냄새나는 재료 신나게 굽고 맛있게 먹고 남겨진 건 지저분해진 F. 스팀 빵빵 세척해주고 버리기 아까운 냉동실 화석이 된 빵들도 스팀 F 기능으로 갓 구운 빵처럼 만들어주고 F지만 스팀 기능이 있어서 각종 재료들 대용량으로 찌기가 가능하고 손 많이 가는 비빔밥 재료도 뚝딱. rotisserie 기능이 있어서 보는 즐거움까지 있어요. 물론 에어프라이어 기능에 충실해 노릇노릇 맛있게 구워준답니다. 1년 이상을 기다린 디온리 스팀 에어프라이어예요. 직관적인 메뉴 버튼들과 세심하게 세팅된 56가지 자동 메뉴. QR코드 찍으면 계속 업데이트되는 레시피북도 볼 수 있어요.
완전 진짜 추러스 맛.
괜찮지?
음.
막 터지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꾹꾹 꾹꾹꾹꾹꾹.